이 조에 출전하는 선수 호명하겠습니다. 이 조 블루밴드 영등포공업고등학교 이십칠 번 이승건, 전라고등학교 백일 번 강민혁, 금성고등학교 백십육 번 신동일, 동대전고등학교 백팔십육 번 최준혁, 충북체육고등학교 백삼십오 번 나한수, 영주제일고등학교 이백삼십육 번 김용환, 김해건설공업고등학교 팔십칠 번 김희찬. 다음 가드레인 부산체육고등학교 백이십오 번 이성빈, 가평고등학교 백칠십이 번 박준호, 경북체육고등학교 구십삼 번 이주원, 서울체육고등학교 백오십육 번 안대현, 인천체육고등학교 사십육 번 고선우, 양양고등학교 백구십육 번 김태경, 부천고등학교 육 번 홍효화.
남고 제경기 일 조 예선 경기에서 탈락한 선수는 칩을 검차석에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.
백팔십육 번, 백팔십육 번, 백칠십이, 백칠십이 번, 이백삼십육 번,
이백삼십육 번,
이십칠 번, 이십칠 번.
이십칠 번, 이십칠 번.
이 분밖에 제외 없습니다. 이 분밖에 제외 없습니다. 백구십육 번, 백구십육 번. 백이십오 번, 백이십오 번. 육 번.